아, 귀여워.
あの、クレジット使えますか？で、できないですか？あの、あ、あの、コンビニにちょっと行って。
괜찮아? 음, 엄청 크리미해. <laughs> 약간 먹어볼래?
뭐 먹을 거야?
나 추천해달라고 하게. 티비에 나온 건가 보다.
난 이거 먹어볼까? 이거 하나 파는데 병으로까지 만들어서 판다고.
그니까. 근데 병에 넣어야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난고쿠 푸링?
아, 이, 맛있네.
맛있어?
아, 나는
후루후루 먹방.
일반 생각하면 푸딩이 탱글탱글하잖아.
어.
그래서 싫다 그러는데 이런 거는
음, 맛있다. 이렇게 섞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딱 맛있어. 음, 음, 존맛이다. 이거 씹히는 거 뭐야? 시나몬이야? 설탕인가?
그런 거 같아. 설탕인 거 같아.
음, 너무 맛있다. 똥, 똥.
네, 아따 준원이ですか? 치킨南蛮。
行ったことないです。
はい。
え、でもよくその名前を聞きます。
아,
왜? 맛있어?
高間様です。ご名様、こちらのテーブル席で。
<laughs> 맛있어.
뭐 먹었어?
음,
아, 이거?
그치?
뭐 안 들려.
아, 음.
どうぞ、はい。
오, 딱 맞네.
はい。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はい、すいません。チキン南蛮ちょっと遅くなっちゃって。
いいえ、全然大丈夫。
아, <laughs>
美味しかったです。
하이볼 먹을 거야?
이걸 한번 마셔볼까 해.
그게 뭔데?
여기도 요즘 제로가 많네.
그러게. 아오시마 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얘랑 얘를 사야겠어. <laughs> 멍충. 멍충, 멍충. 가고시마 신사.
가서 지금 온도 낮추러 빨리.
그냥 많이 먹어. 맛있어? 맛없어? 왜? <laughs> 진짜 완전 다른 풍경이다, 우리나라랑. 그지?
음.
왜 남자는 왼손이지? 오! 들어갔다! 빨리 소원 빌어. 저거 어렵지, 저거.
근데 성공한 사람도 많지 않네. 여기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을 텐데.
그니까 저거 봐.
그래도 우리 절반 정도는 소원 들어주시지 않을까?
음. 어쨌든 들어간 거지, 저거는. 아니, 바위가 너무 신기해.
有働神宮の前の風景という。あ、すいません。大丈夫です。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전화가 안 들려, 안 들려.
島節定食ひゃくさんじゅうグラム一つと、
はい、ひゃくさんじゅうグラムがお一つ。
はい、あの、あとひゃくごじゅうグラム一つ。
はい、ひゃくごじゅうグラムがお一つ。
はい、あと、浅いスーパードライ生ビール二つ。
がお二つ。
はい、以上です。
아, 이야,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가?
음. 와, 맥주 진짜 맛있다.
그, 그, 산토리 몰치야.
역시. <laughs> 와, 역시. 먹어볼게.
탕인가?
올리겠습니다. 안 느끼해.
좀 올리고 레몬즙 좀 짜가지고.
음.
어쩐지 탕 싫어하잖아.
음. 이거 혀야?
<laughs>
아, 모르고 먹게 하지. 갈비?
갈비 먼저 가?
응. 이게 기리시마 소주. 짠.
아, 맞.
시장통 같은 삼겹살을 땡길 수 있잖아.
어.
그래서 여기도
걸으려고 했지.
그래서 피하려고 그랬는데 피해는 아닌 것 같아. 뭔가 유명한 맛있다.
아, 그래?
어?
여기 보니까 저기 아오시마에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파란색 술이 많더라고. 봤을 때 이거 이거 어 이거 타월도 예쁘다.
어, 이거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너무 페마 색깔 아니야?
그래?
패밀리마트 색깔 아닌가? 원래 이- 이런 게 낫나?
이게 낫나? 근데 사이즈가 큰 거는 예쁜 게 없어.
어, 역시 맥주? 배부른데 맥주? 맥주 너무 배불러. 이것도 있다.
작아서 이거 한 거 괜찮겠다.
그러게. 차라리 그냥 이거 먹을까? 얼음컵 사가지고.
그것도 괜찮겠다.
하나만 살까? 혹시 맛없을 수 있잖아.
아니야, 어차피 내일도 있으니까 일단 난 맛없어.
아, 그래? 이 코비키 하이볼도 맛있고 이거 맛있고 이 코비키를 사가지고 그냥 얼음컵에 먹고 있어요. 여기만 보면 교토 같아. 교토에 있던 아케이드 기억나? 좀, 좀, 좀만 더 가야 돼. 와, 오픈부터 줄을 서 있다니. 얼마나 맛있길래. 근데 지금 딱 오픈한 것 같아, 그지? 삼십 분.
그치?
천이백 저거 얼마?
캐맨이야.
아,
나도 이거
이거? 그래.
딱 떨어지네.
오.
드디어 나왔다. 삼십 분 만에. 찍어서 먹기. 음, 맛있네.
하면 이제 면 이렇게 얇은 거 처음 봐.
음. 면 진짜 많다. こんにちは。
イオンモールまで。イオンモール。はい。
日本の九州で一番大きいイオン。
ああ、そうですか。
ビッグ。うん、一番大きい。九州最大級。
아,
大きいですね。
진짜 크긴 크다. 귀엽지? 무슨 릴스 보낸 거야?
강아지.
얘가 너무 귀엽다. 그래도 키티인가?
진짜 이상한 소리.
<laughs> 이런 숲길을 다니는 외국인 우리밖에 없지 않을까? 물멍하는 거야?
오, 음,
美味しそう。
うん。
맛있겠다.
鶏の刺身。
はい。
음,
あ、刺身はまだ、ま
鶏の
사시미와,
だ、刺
刺身。うん。
아,
身、
なんかこれが鶏の刺身で
오,
あー、
あって、
아,
これちょっと、刺身はちょっと挑戦。
무주까지.
<laughs> そうっすよね。
なんかちょっと、挑戦、ちょっと怖いです
怖いっすよね。
<laughs> 怖い、はい。
ね。鶏の刺身はまだちょっと怖いですね。
確かに確かに確かに確か
맞아, 맞아.
食べちゃおうかな。
に。
<laughs>
もう食べす。
あ、でも、ここまで来たら、一回食べてみたいと思ってますけど、あ
うん。うん。多分宮崎の鶏はだいぶ新鮮、フレッシュ
아,
あ、
なんで、生でいっても。
어,
なんか、なんか、あの、ユッケみたいな、
한번 도전해봐?
うん。
と全然違うんですか、味が。
어,
えっと、そうですね、もう普通に刺身みたいな、醤油、ニンニク、オニオンと醤油
ああ、
음,
につけて食べるみたいな。美味しいです、それも。
음.
비싸게 보니까.
그니까. 안녕. 가볼까?
あの、二人ですけど予約はしてないです。
아, ございます. 아, 역시.
これ、塩焼きとちょっと、鶏刺し、はい、시켜버렸다.
뭐 여러 개 다 단품인데 맛있어 보이던데?
어, 어, 그래?
샐러드 같은 거 먹을래?
우리가 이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어, 할아버지시네? 간은 이게 더 좋다 그랬지?
그랬던 것 같아.
나는 고기만 먹을 거야.
아, 근데 생각보다 이런 뭐 이상한 맛이나 향이나 이런 게 난 전혀 안 느껴져. 진짜 약간 싱싱하다는 느낌이긴 해.
어, 그래? 그 소 간 같아?
그 막 곱창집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
응.
그거보다
그래도 나는
아, 근데 먹어봐. 왔으니까 시켰잖아.
간은 못 먹겠어. 니지모?
失礼します。塩焼きです。はい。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까만다. <laughs> 이건 소스 이거야?
아, 이거 소스 없어.
아,
설명 안 해주신 걸로 봐서는 그냥 취향에 맞게 먹어.
아, 음.
근데 모모가 허벅지거든? 닭 허벅지?
어.
튀길 거라 생각 못했는데 튀기네?
그러게. 이게 덜 익힌 것 같아.
약간.
그치? 완전 바짝 익진 않은 것 같아. 나는 회는 조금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진짜로 생각보다 내 특유의 냄새가 있다거나 하진 않아.
응.
まず最初に頼む。
이건 어딘데? 살.
クルーとドレちょっと違う。でも近い。
살이겠지?
近い。
왜 안 돼? 음! 이거 식감 이상해. 사사사사사삭이야. <laughs> 어, 야끼소바 맛있겠다. 음.
ちょ、ちょっと辛くしてください。
음.
野菜炒めを辛くして。
음.
でも観光行かれたら入れんからもう
うん。
入れるって。いや、一人だったら。三軒目で一回閉まって、もうどうしてもいかんっていうことで。
うん。うん。
딱 봐도 맛있겠다. 다 먹어.
어떻게 크림 못 먹어?
맛있어.
내가 먹을게.
어. 맛있지?
이 식감이
이게 미쳤어, 이거. 크레페.
크레페 그거 아니야? 크레페는?
뭐.
뭐지?
음, 음.
아, 크레페가 뭐더라?
음.
보기 드물게 맥주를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왜?
아, 일단 이렇게 먼저 갈까?
응.
아, 배불러.
너무 배불러. 우동 너무 좋잖아.
아, 뭐야, 저 사이즈는 처음 온다?
어, 나 우동 먹고 싶어. 너 뭐 먹을 거야?
이 사이즈는 처음 보네?
그니까.
나 이거 한 입만.
뭐? 아, 한 입이잖아, 그게. <laughs> 아, 저 다 한 입이잖아. 선 넘지 마.
가져가다 걸려라.
근데 나 어제 그거 코비키 남은 거 있어가지고. 로크.
はい、ご乗車お疲れ様でした。